안녕하세요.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는데 지금 현재 나의 가치는 어떻게 평가가 되고 있는가? 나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자, 내가 어떻게 값어치를 매겨져 있는가? 나의 값어치를 누가 결정하는가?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처음에 누구나 태어날 땐 똑같은 값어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점점 사회와 깊은 관계를 맺으면서 어느 학교를 갔느냐, 좋은 학교를 갔느냐, 좋은 직장을 다녔느냐, 어떤 좋은 환경에서 자랐느냐, 그리고 집안은 어떤 모습이냐 라는 것에 의해서 값어치가 내가 값어치를 매기는 게 아니라 주위 사람들이 나의 값어치를 매기고 있었습니다. 어느 한순간 돌아보니 나의 값어치는 어, 별로 보잘것없고 값어치가 얼마 안 되는 사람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건 아니었습니다. 절대. 왜? 여러분이나 저나 시장에 하물며 시장에 있는 장사하시는 분들도 앉아서 그 물건값을 결정하는 사람은 주인인 나지 시장에서 물건을 사러 온 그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이나 저의 값어치를 정하는 것은 우리 본인 스스로입니다. 사회에서 정해놓은 틀, 그 틀 속에서 나를 평가받지 마시고 내가 나를 평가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어떠한 꿈에 그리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에 의한 값어치를 갖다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나 여러분이 결정한 그 값어치만큼 저희는 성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생활하면서 남들과 비교하게 되면 저는 너무 보잘것없습니다. 저보다 잘난 사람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과 비교해서 값어치를 정하게 되면은 저는 항상 점수가 아랫등급입니다. 그렇지만 내 값어치는 내가 정하기 때문에 내 스스로 내가 나의 모습을 어떤 방향으로 바뀌어 나갈 건지, 그리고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 거야, 나는 꿈이 있어, 아니면 나는 하고 싶은 일이 있어, 이 일은 지금 현재 단지 돈을 벌기 위한 일이 아니야, 내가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방향이 있는 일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값어치는 감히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값어치를 매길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하루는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첫 번째, 남들이 생각하는 나의 값어치, 어, 어떤 그 여러 가지 요소가 많이 있을 겁니다. 뭐 태어나면서부터 직장, 뭐 학교 여러 가지 많이 있고, 그리고 재산 등이 있는데, 그런 거 말고 내 스스로가 나를 주관적인 아닌 객관적으로 평가해서 어느 정도의 값어치가 있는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어느 정도의 값어치가 있게끔 살 것인지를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가 일 년, 십 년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습대로, 노력하는 모습대로 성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내 값어치가 얼마나 될 것인가 라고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활기차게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